배려토끼 이야기. 옛날 옛날에 토끼와 거북이 했던 달리기 시합 이야기를 알고 있니? 오늘은 웬일일까? 토끼가 시무룩한 표정으로 나무 그늘에 앉아있어. 토끼야, 무슨 일 있니? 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 음, 거북이랑 달리기 시합을 하다가 그만 이 나무 아래서 쿨쿨 잠이 들었지 뭐야. 나도 이제는 한 번쯤 멋진 주인공이 되고 싶은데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 좋아, 내가 도와줄게. 친구들, 우리 함께 새로운 토끼 이야기를 만나러 가볼까? 영차, 폴짝! 어느 동물 마을에 배려 토끼와 친구들이 살았대. 토끼는 마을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어. 눈부신 하얀 털, 별처럼, 별처럼 반짝이는 눈, 늘씬한 다리로 깡충깡충 뛰는 걸 보면 친구들이 반할 만도 했지. 그뿐만이 아니야. 친구들이 토끼를 좋아하는 이유는 따로 있었어. 몸이 약해 힘들어하는 친구, 마음이 약해 울기만 하는 친구, 부끄러워 어쩔 줄 모르는 친구가 있으면 언제든 토끼가 나서서 감싸줬거든.
엄마 잠깐만.
친구야, 넌 할 수 있어. 친구야, 힘을 내. 그래서 동물 친구들은 토끼를 배려 토끼라고 불렀어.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 토끼는 한쪽 구석에서 울고 있는 거북을 보았어. 거북아, 왜 울어? 무슨 일이니? 아무도 나랑 놀아주지 않아. 훌쩍. 느리고 재미없는 나를 누가 좋아하겠어. 너랑 달리기 시합을 해서 이기면 놀아준다는데 내가 어떻게 널 이길 수 있겠어. 훌쩍. 거북을 보며 함께 눈물 흘리던 토끼가 말했어. 거북아, 나랑 달리기 시합을 하자. 너랑 나랑? 그래, 이번에는 친구를 위해서 해보는 거야. 토끼는 거북을 위해서 달리기 시합을 하기로 결심했어. 드디어 달리기 시합이 시작되었지. 토끼 이겨라, 토끼 파이팅! 모두들 너도 나도 토끼를 응원했어. 토끼는 쌩! 벌써 저만치 앞서 달렸어. 거북은 거북대로 열심히 꾸물꾸물 꼼지락꼼지락 엉금엉금 달렸어.
한참을 달린 토끼는 그 나무 아래에 도착했어. 어라? 이번에도 토끼가 낮잠을 자려고 하네. 음, 이쯤에서 잠든 척을 하면 되겠지? 여기서 거북을 기다리는 거야. 그런데 잠든 척을 하자니 어떻겠어. 재빠른 몸은 근질근질, 졸리지 않은 눈꺼풀은 달달달, 뛰고 싶은 다리는 움찔움찔했지. 난 괜찮아. 친구를 위해서라면 참을 수 있어. 토끼는 두 눈을 질끈 감고 꾹 참았어. 거북은 어디쯤 왔을까? 거북은 거북대로 앞만 보고 달렸어. 친구를 사귈 생각에 온 힘을 다해서 엉금엉금 달렸지. 왜 이렇게 안 와? 곧 해가 지겠네. 한숨 잘까? 동물 친구들이 지루해하며 기다리고 있는 동안 거북은 쉬지 않고 느릿느릿 엉금엉금 열심히 달렸어. 그렇게 해가 꼴딱 넘어갈 무렵 거북이 결승점에 먼저 도착했어. 토끼가 이길 거라 생각한 동물 친구들은 깜짝 놀랐지. 우와, 멋쟁이 토끼보다 더 빨리 달린 거야? 거북, 너한테 이런 멋진 모습이 있었다니 대단해. 거북아, 그동안 느림보라고 놀려서 미안해. 우리랑 친구하자. 토끼를 이긴 비결이 뭐야? 거북아, 우리 집에 가서 놀자. 동물 친구들의 사이좋은 모습을 본 토끼는 기뻤어. 거북아, 좋으냐? 나도 좋다. 헤헤. 재미있었나요?
아니요.
배려 토끼 이야기였습니다. <laughs>
아니.